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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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와.
야, 그렇지.
우와, 끈적하다. 우와.
그렇지. 이야, 빠샤.
자, 갑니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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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더, 더,
내 것도, 내 것도, 더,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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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와.
더.
나이스.
야사, 야. 자, 올라옵니다. 끈적, 끈적, 끈적. 자, 지금 본죽 낚시터 도착했습니다. 아, 현재 시각이 대략 한 7시?
7시 반.
7시 반? 7시 반 정도 됐는데, 아, 여기 또 식스님 또 도착했네. 아, 왔어?
안녕하세요.
또 지각했네?
8시까지인데 제가 도착한 게 7시 39분입니다.
<laughs> 일찍 왔네, 오늘. 오늘 웬일로 안 늦었어?
제가 안 늦죠. 세븐님이 맨날 늦고.
<laughs>
일찍 와서 여기서 잤네. 야, 대단한 사람이야.
맞아, 나 여기서 잤어.
오늘 하나 걸려라 걸려라 하고 있었는데.
<laughs> 장비 깔아놓고 왔어요, 어제?
아, 예. 어제 장비 깔아놓고 어제 좀 조황 체크 좀 했어요.
어젠 좀 어땠어요?
날씨가 되게 저기압이었어요.
예.
저기압이다 보니까 하우스에 햇빛도 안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고기들이 안 나오더라고.
아, 안 나왔다고?
네, 어제 안 나왔어요. 좀 많이. 오늘은 좀 날씨가 좀 해도 많이 들어오고 한다니까 오늘 열심히 해봐야죠.
글쎄요, 제 거 장비 좀 같이 들고 가요.
네, 그래요.
아이고.
야, 여기서 김밥이라도 좀 먹자.
자, 본죽낚시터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오우, 뭐 이렇게 화분이 많네.
본죽의 고향, 본죽하우스에 왔습니다. 자, 여기가 본죽으로 유명한 곳이죠. 본죽하우스로 왔습니다. 오늘. <laughs> 잠이
<laughs>
늦겠나 보네.
아, 야, 물안개 봐. 야, 하우스 클래스 엄청나다. 야, 아직까지는 손님이 하나도
이게 천장이
없네.
높이가 얼마인 줄 알아요?
몇인데요?
몰라요. 한 7, 8m 될 것 같지 않아요?
한 7, 8m?
네, 엄청 높아요.
일단 여기가 2구까지 가능하잖아요. 일단 2구가 손 높이 들었을 때 천장이 안 닿아요. 천장이 얼마나 높으면,
네.
우리가 오늘 낚시할 때가 저쪽 구석이죠? 또 저희 세븐피싱 운영자이신, 자,
안녕하세요.
미르님입니다. 미르님. 자,
안녕하세요.
이분이 그 유명한 미르님. <laughs> 자, 또 김밥을 또 사갖고 오셨네. 어휴.
여기 세븐피싱 디자인 스텝이죠. 디자인 스텝.
당신은 뭐예요?
전 별거 없어요.
<laughs> 여기 도착하니까 대략 한 6시 조금 넘어서 5분? 야, 진짜 그때 오니까 차 하나도 안 밀리더라. 4시 반에 깼어. 그래서
벌써?
더 잘까 하다가 에이 씨발 자 그냥.
4시 반에 잤는데. 또 4시 반까지 뭐 했어?
그러니까 얘 짠짓거리였다니까. 얘 어디 가서 얼굴이 채취한 게 뭐 이상한 걸 했어.
<laughs> 병관아, 이거 꼭 내보내.
<laughs>
이거 꼭 내보내. 사장님 진짜 부지런해. 나 어제 낚시하는데도 가만히 있질 않아. 청소하고 뭐 고치고. 내가 사장님한테 사장님 그만 좀 하세요. 사라져. 이따가 저쪽 가서 일하고 있고.
하루에 4시간 잔다 그랬어.
와, 그래서
어우, 또 술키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laughs>
형님 오셔서 빨리 저기 김밥 드세요.
네.
왜 한복 안 입었어?
해명할 기회를 줄게. 네. 오늘 옷 상태가 매우 불량한데 이거 왜 이래요?
택배가 오늘 도착하는데 저희가 지금 출조한 게 7시잖아요.
응. 응.
택배를 못 받아와요.
그럼 택배를 일로 보냈어야지.
그 생각을 못했죠. 만약에 일로 왔는데 만약 내일 도착하면 어떡할 거지?
다음번에 꼭 해야 돼 진짜.
아니 어제도 완전.
아니, 여러분들한테 제가 막 약속을 드렸고 제가 오지나 하우스나 꼭 입는다고 했잖아요.
어제 넘어갔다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알았어요.
저기랑.
자, 여기 본죽낚시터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사장님, 오늘 뭐 조황이 좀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어제는 안 좋았다 그러던데.
그러게요.
예.
갑자기 좀 추워졌는데
예.
그래도 뭐 세븐이니까.
그래도 뭐 아이 뭐.
<laughs> 맞나요?
<laughs> 저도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예, 뭐 저희 어제 전화상으로 말씀드렸지만 있는 그대로 저희는 예, 그대로 해서
<laughs> 예.
이 양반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대세, 요즘 대세는 핫식스라고 해서
소문만?
<laughs>
제가 대세가 고기를 방류를 많이 하시던데 고기가 대략 얼마 정도 들어가 있죠 지금?
예. 예. 아, 뭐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고요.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어마어마하다는 거.
일단 뭐 대체라는 게 이제 꾸준하게 계속 들어가야지.
네.
예,
대략적으로 여기 탕 안에 몇 톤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담수량 대비해서 일단 제가 갖다 붙기는 한 12톤 정도 갖다 본 것 같고요.
지금 이 안에 한 12톤 들어가 있다고요?
아유, 그렇지 않죠.
그러면 아,
죽는 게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죽으면 뜨는 애들만 계산하는데 그거 이제 곱하기 2 해서 이제 바닥까지 계산하면
여기가 평수가 얼마나 돼요?
한 7, 8톤?
평수가?
저희가 탕만이요?
탕만? 네.
탕만 한 500평 될 거예요.
아, 이게 500평?
탕만 500평 되는데 고기가 <laughs> 10톤이 넘게 들어가 있다.
<laughs> 직각이잖아.
4m에
그대로 직각이니까.
예. 자, 가봅니다. 여긴 다 가부좌로 되어 있네. 자, 이쪽 편은 가부좌고 저 건너편 쪽에는 가부좌가 아닙니다. 여기 식스자리 같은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양고문일 거지? <laughs> 어우, 또 방석도 갖고 왔어? 야,
오랜만에 꺼냈어요, 오랜만에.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야, 기가 막히게 올라온다.
좋아, 좋아. 아, 입 크다.
야, 역시 떡은 입이 엄청 커.
누구?
심선배.
심선배 여기까지 왔다고?
야,
찌가
<laughs> 야, 너무 천천히 올라온다, 찌가.
이렇게 올라와. 와, 예술이야, 예술.
<laughs> 넌 언제 잡아요?
두 마리밖에 못 잡고 뭐.
나 지금 3마리째인데?
더더더더더더더. 자, 저도 도도도도 외쳤어요.
오. 안녕하십니까?
야, 찌올림 기가 막힌다. 아우, 고기도 너무 깨끗해.
하우스에서 더더더라니.
그러니까 요즘 시기에 맨날 우리 여기서 잡고 있어.
<laughs> 야,
조금만 올라가면 까고 조금만 올라가면 까는데 지금 여기서는 아주 여유 있는 낚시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무슨 일이요 이게?
쩌쩌쩌쩌쩌쩌쩌쩌쩌쩌.
오,
재밌다. 노지에서도 이런 찌올림 나오기 힘들어요, 지금 시기에.
맞아, 진짜로. 이게 하우스에서 가능하네. <laughs> 자, 지금 시간이 대략 9시 50분 정도 됐으니까 저희가 오늘 또 10시에 라이브 돌려야죠. 자, 오늘 라이브 기대됩니다.
정말 재밌을 것 같고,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정말 대리만족해 줄 것 같아요.
오늘이야말로 진짜 대리만족할 수 있는 방송이 될 것 같네요.
진짜 대리만족일 것 같아요. 네.
예.
이 어디 지금 요즘 시기에 어디 가서 이런 찌올림 볼 수 없는 찌올림을 저희가 오늘 한번 라이브로 아주 생생하게 재밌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앉아있는 모습이 좀 색다르죠, 여러분? 네.
<laughs> 저는 원래 항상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원래 내림꾼이었어요.
네.
예, 내림 중층꾼이어서 한 3, 4년 전에 그때 한참 내림낚시, 중층낚시 유행했을 때 그때 저는 내림을 한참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가부좌가 익숙해요.
저도요.
예, 익숙하고 그리고 이 자세가 너무 편합니다. 오랜만에 앉아봤더니 왜 이렇게 편한 거야. 예, 진짜로.
최고예요. 진짜. 소자는 또 소자만의 또 편한 게 있고, 네, 또 가부좌는 또 가부좌만의 또 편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지. 또 이렇게 하면 또 무릎 안 아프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무릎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자, 무릎 앞으로 이렇게 펴주면 돼요. 이렇게 쭉.
그렇죠. <laughs>
이렇게 한 번씩 쫙 펴줘서 뭐 안방이죠. 뭐 최고죠.
이 자세가 좀 그렇긴 하다.
네, 이렇게 최고죠.
예, 쩍벌에다가 건너편에서 보고 있는데, 예.
최고. <laughs>
<laughs> 저희가 오늘 들어와 있는 곳은 여기가 경기도 이천, 예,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본죽 낚시터 하우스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본죽에 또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또 이상한 거 하려고 또.
<laughs> 자, 본죽의 고장, 본죽 낚시터로 왔죠, 저희가.
아, 얘 재미 들렸어. 자, 그럼 오늘 점심은?
본죽. 본죽에서도 난 닭죽.
<laughs> 닭죽은 좀 너무 많이 갔다. 아.
<laughs> 아무튼 요즘 진짜 hot place죠. 또 저희가 또 hot place 또 오늘 찾아왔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가 그 내림중충꾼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곳이에요.
네, 그렇죠.
예, 많이 찾으시는 곳인데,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모습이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옆에 다 이렇게 나무목으로 가부좌를 앉게끔 다 해놨어요.
네. 진짜 칸마다 자, 요렇게 자기 자리 딱 자기 어떻게 보면 자기 자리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주시는 게 정말 깔끔하고 좋아요.
예.
저는 이 자리가.
그러니까요. 예. 자, 그리고 여기 본죽 낚시터 사장님 말씀에 의하면 낚시터 규모가 꽤 커요. 꽤 큰데도 불구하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옆 사람 간의 이제 개인 간격, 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주말에도 딱 40명만 받는데요.
네. 간격. 네. 그렇죠. 네.
예.
주말 평일.
예, 40명만 받는다고 하니까 또 그것도 예약을 해야 된답니다. 예.
네. 전화로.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예약을 안 하시면은 아마도 오시게 되면은 입장이 좀 불가능하실 수도 있을지 않을까. 아침 일찍 오지 않으면은 헛걸음하실 수도 있으니까, 자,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미리 전화를 하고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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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짰어! 근데 떡을 좀 오랜만에 만나봐서 그런지 떡이 입이 엄청 크네요.
껌뻑껌뻑하네. 엄청 커요.
<laughs> 예.
지금 저도 모르게 지금 떡밥이 크게 들어가요, 여러분.
맞아요. 자꾸. <laughs>
저도 모르게 손에서 벌써 지금 크게 말아져요. 떡붕어도 입을 보고.
자, 그래서 저는 이 바늘 호수를 오늘은 하우스인데도 불구하고 좀 크게 했어요.
몇 호?
저는 6호 달았습니다.
저도요.
아, 그래요?
네, 저도 지금 여기 세 번째 놀러 왔는데, 바늘이 큰 게 확실히 후킹이 잘 되고, 또 떡붕어 같은 경우는 이 윗입술이 좀 단단해요.
맞아. 되게 강해요.
네, 강해요.
예.
단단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챔질이 정확히 안 들어가면은 바늘이 좀 설걸려요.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바늘도 크게 써주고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본죽 낚시터 오시면 팁입니다. 팁. 바늘을 좀 크게 사용하세요. 6호 정도 사용하세요.
봄에 산란 때 한번 내려가야겠는데, 천안 쪽으로.
예, 봄에 산란 때가 진짜 재밌어요.
자, 올라옵니다.
와, 와.
더더더더더더더더. 아이고.
야, 갑자기 같이 얘네들 또 카메라 또 오늘 오랜만이라 아니라 얘네들 카메라에 좀 익숙하지 않은 애들이라
자, 다시 올라옵니다. 아이고.
입질이 조금 짧네요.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자, 샤릉님, 세계 최초 호러 낚시 방송 하시는 건가요? 아, 세계 최초인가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 또 세븐이와 대결해가지고 그럼 세븐이도 입혀야죠 또.
아니, 뭐 저는 뭐 그런 거 할 생각이 없어요.
응? 같이 입고 나와야죠. 그죠? 안 그래요, 여러분? 혼자 입는 것보다 같이 입고선 호러 낚시 방송.
<laughs>
예? 그거 어때요, 여러분? 콜?
아니,
자, 괜찮으면 1번 눌러주세요.
하나밖에 안 시켰잖아요.
1번 마구마구 눌러. 아이, 추가 주문하면 돼요.
<laughs>
네. 자, 1번 누른다. 1번. 지금 진 사람, 저 세븐님도 입혀야 되니까. 저 한 판 좀 봐줘라, 진짜 동생 좀. 아우, 진짜.
자, 아니, 지면은 뭐 어떡할 거예요? 뭐 두 번 입을 거야?
지면은 분장도 할게요, 분장.
얼굴 분장까지 한다고?
얼굴 분장까지.
콜? 자, 여러분들, 전 안 져요. <laughs> 근데
우리 세븐이 맥이자. 여러분, 우리 세븐이 맥이자. 세븐이 맥일 방법을 좀 연구를 해봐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우리 둘이 대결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네.
그러게.
난 별로 안 좋아하시는 줄 알았는데 많이 좋아하시네.
그러게.
그리고 빵치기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나 보네요.
그래, 빵치기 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내기가, 역시 내기가 걸려야 되나 봐.
또 우리 또 크리스마스 때는 또 산타 복장하고 또 해야죠 또.
야, 나 오프닝을 내가 물속에서 이렇게 올라와 볼까? 머리 이렇게 가발 쓰고 이렇게 하고? 어?
<laughs> 아, 얘 수영 잘해요.
어?
예.
물속에서 이렇게 올라와 볼까?
오우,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거기만 나와 입질이. 왜 나 입질 안 해?
아니, 하자고 해.
기다려. 자, 여러분 2부에서 할게요.
덤벼 덤벼.
2부. 1부에서 안 하고 저 밥 안 먹고 밥질하고 있을게요, 여러분.
뭘 2부 왜 쫄려? 자, 쫄리냐고.
<laughs> 저 밥 안 먹고 밥질하고 있을게요, 여러분.
<laughs> 자, 왕오빠님께서 세븐이식스님 항상 됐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네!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더더더더더더더더 프레스!
아니, 왜 거기만 입질 오냐고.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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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왜?
오, 어우, 야.
오, 아, 야, 좀 늦었는데.
Swivel. Swivel, swivel. 어? Swivel.
야.
야.
자, 1부 라이브가 끝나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점심 먹고 와서 이제 2부 라이브 시작을 할 건데요. 미끼가 다 떨어져서 1부 라이브 때랑 동일한 미끼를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1부 때 아쿠아 블루랑 그리고 밀키스 두 가지를 갰었었는데 떡붕어가 많아서 글루텐을 좀 잘 먹을 줄 알고 밀키스를 갰는데 글루텐보다는 블루의 반응이 좋아서 자, 오늘 블루를 개서 2부 라이브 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곳의 수심이 대략 한 4m 50 정도 돼서 오늘은 좀 묽은 밥보다는 약간 된 밥으로 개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 미끼 편에 말씀드렸듯이 된 밥으로 갤 때는 자, 이렇게 퍼서 고봉으로, 자, 고봉으로 한 컵, 자, 두 컵, 자, 세 컵에 자, 물은 두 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도 담을 수 있을 만큼, 고봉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푹 집어넣어서 담을 수 있을 만큼 한 컵, 자, 그리고 두 컵. 자, 이렇게 고봉으로 넣게 되면은 된밥이 됩니다. 그리고 깎아서 넣게 되면은 진밥이 되고요. 자, 이렇게 대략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불렸다가 자, 첨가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대략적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 사이가 흘러서 자, 이제 미끼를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세븐피싱에서 긁기로 새로 나온 건데, 자, 요걸로 최대한 자, 알갱이를 잘 살려서, 자, 제가 기존에는 손으로 긁거나 아니면은 바늘빼기나 아니면 삐죽한 이쑤시개 같은 걸로 긁었었는데, 자, 요 긁기가 나오면서 요거를 사용 중인데 아주 좋네요. 전체적으로 긁어서 최대한 알갱이를 살려주신 다음, 자, 후추통 같은 거에다가 넣어놨는데, 자, 요거는 뭐냐면은 그 365 피싱에서 나오는 마법가루입니다. 자, 이곳은 미끼 제한이 없는 곳이어서 자, 블루에다가 마법가루를 조금 소량 첨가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자, 마법가루를 자, 대략 요 정도 넣고 난 다음에, 자, 손으로 젓지 마시고, 자, 요렇게 돌려가면서 자, 골고루 섞어 주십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대략 요 정도. 자, 수심이 4m 50이기 때문에 밥이 어느 정도 견뎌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마법가루를 안 넣을 때는, 자, 제가 손으로 버무려서 치대서 사용을 했었는데, 자, 요 마법가루를 사용하게 되면은, 자, 굳이 결착력이 생기기 때문에 치대지 않아도, 자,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대략 3번 정도만. 자, 너무 과하게 되면은 밥이 안 풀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지금은 살짝 질 수도 있는데 마법가루가 물을 살짝 빨아들이면서 약간 꼬들꼬들한 밥이 되니까 한 5분 정도 지났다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각이 3시 46분이에요. 3시.
4시까지 하자, 4시까지.
오케이. 딱 4시까지만 한번 해보죠.
저도 그만이에요.
아, 잠깐만요. 이거 4시까지 내가 약간
이기면은, 저는 뭐 영광인 거고.
한 마리 지금 지고 들어가는 게 약간 촉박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아, 입질 잘 오잖아, 당신은.
안 와.
뭘 안 와.
자, 화이팅! 뼈싸!
뭐야, 나왔어?
자, 이러면 1대1이 돼버리는 거죠.
나왔어?
갑니다. 내일 천안 갑니다.
재밌다고?
자, 두 마리째.
아, 나 미치겠다.
자,
야. 아, 자리 바꿔서 해보자, 진짜. 낚싯대 바꿔줄게.
자꾸 자리 탓하고 있어요, 지금.
자리 바꿔서 해보자.
자, 두 마리째. 끝났어요. 야, 4시에요. 졌습니다. 제가 이겼어요.
<laughs> 아, 짜증나.
자, 제가 이겼어요. 한 마리 줬는데도 이겼어요. 예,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지금.
자, 일단 오후 라이브 이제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하죠.
그렇죠. 예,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자, 저녁에 일단은 엊그저께 옆에 계신 그 양고모님께서 오셔서 저녁 밤 8시부터 입질이 기가 막히게 올라왔대요. 그리고 9시 되니까 더 좋아지더래요.
근데 9시가 마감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기는 하는데, 일단 사장님께도 일단 물어보고, 뭐 오늘 운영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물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만약에 저녁 라이브를 하게 되면은 공지를 올리도록 할게요.
네.
예, 공지를 올리도록 하고, 자, 오늘 이천에 위치한 본죽낚시터에서 자, 오전 라이브 그리고 오후 라이브, 점심 먹고 나서 오후 라이브까지 자, 두 번을 돌려봤는데, 요즘 시기에 하우스에서 자, 이렇게 좀 고부력, 하우스에서는 고부력지잖아요. 예, 고부력지와 이제 고편대를 쓰면서 자, 이렇게 부드러운 찌올림 북이 굉장히 힘든데, 자, 이거 오요요요 이거 본죽 낚시터는 아직까지도 그나마 찌도 좀 고부력 편대도 잘 먹고, 예, 그래서 좀 재밌지 않나, 그리고 또 수심도 깊어서 이 좀 손맛 느끼기에는 적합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예, 한 번씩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정말 제가 추천드립니다.
만족하실 거예요. 네.
이곳 낚시터는, 예, 정말 추천드리고 한번 와보시면은 이 낚시터의 매력에 정말 빠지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추천드려요. 네, 요즘 저희가 이렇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하우스, 어떻게 보면 하우스 리뷰예요. 어떻게 보면 하우스 리뷰죠.
그쵸?
그래서 좋은 점, 뭐 단점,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말 좋은 곳인 것 같네요.
예.
재밌네요. 정말 매력 있어요.
맞아요. 진짜 재밌고 쾌적하고 뭐 위에 뭐 걸리적거리는 거 아무것도 없고 팅해도 뭐 나이스.
네.
야,
자, 집 안 하니까 내 거 올라오잖아.
드디어 맞네. 드디어 잡어. 예, 마지막이라고 또 고기가 물어줬습니다. 예.
진짜.
<laughs> 자, 오늘 본죽 낚시터, 자, 이거 마지막 한 마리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자, 저희는 다음번에 식스님 한복 소복 차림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속 꼭 지키도록 해요.
아이, 그럼요.
예, 약속 꼭 지킨다고 하니까 다음번 라이브 때, 자, 여러분들께서는 세븐님이래. <laughs> 식스님의, 자, 소복 차림에 가발까지 쓴 그 라이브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면서, 자, 오늘 본죽 낚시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븐피싱의, 자, 세븐과, 자, 감사합니다.
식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소복 입고 왔으면 이 분위기 딱인데.
그래, 아씨.
전설의 고향인데 완전히. 야.
진짜 이 분위기에 딱인데, 씨.
그러니까.
그냥 평균적으로 20분에 한 3, 4마리네, 그럼. 잠깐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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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이스.
아, 늦었다.
와. 느낌.
와.
야.
좋아.
야. 짜스.
나이스.
또 저녁에 지금 아직 8시가 안 됐는데 8시가 넘어서부터가 찌올림이 되게 좋대요, 사장님 말로는.
네.
예, 그래서 한 멋진 찌올림 한번 보고 오늘은 철수를 하도록 할게요.
아까 촬영하던 데는 앞에 조사님들이 좀 계셔가지고 피해를 안 드리기 위해서 천막으로 들어와서 지금 서치를 켜고 촬영 중입니다.
혹시, 예. 그러면 일단 어분 계열 나이스.
자, 스타트합니다. 자.
야, 기가 막히네.
<laughs> 아, 너무 매력있다, 여기 낚시터.
<laughs> 야, 이거 보려고 지금 우리가 저녁 먹고 다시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죠.
예. 야, 찌올림 기가 막히다. <laughs> 용접하나 보다.
아, 그러네.
나이트 같은데 안개 딱 끼고.
<laughs>
자, 올라옵니다. 끈적, 끈적, 끈적. 아이고.
요즘 시기에 하우스 가면은 입질이 짧아가지고 다들 낚싯대 잡고 있고 조금만 점입질만 나와도 막 다 챔질을 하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정말 여유 있게, 정말 여유 있게 즐기면서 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진정한 바닥 낚시가 아닌가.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낚시터가 이 낚시터예요.
왜 진작 몰랐을까, 저는.
<laughs>
저희 겨울에 하우스 낚시 많이 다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진작 여기를 몰랐을까?
저도 참 그게 이곳은 중축 내림꾼들을 위해서 만든 낚시터잖아요. 따지고 보면은.
네, 그렇죠.
그래서 수심도 4m 이상이고, 그러다 보니까 입소문도 안 타고 바닥 낚시꾼들에게 그래서 찾지 않게 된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밤에 이렇게 물안개가 좀 많이 껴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좀 화목 보일러를 큰 거를 지금 만드셔가지고. 어우.
어휴, 못 참고 채버렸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들락말랑 들락말랑 좀 냅뒀으면은 나중에는 스타트 했을 것 같은데 짧은 입질에 그냥 지금은 챔질을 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잘 못 올리는 놈이 있어요.
네.
얘네들 빼줘야 돼.
고기마다, 예, 맞아요.
예. <laughs>
고기마다 또 활성도가 틀리기 때문에 컨셉만 조금 잡으면, 어따 이쁘다.
그렇지, 아이고, 올라가다 멈춰버리네.
자, 스타트.
나이스.
자, 와.
<laughs>
와.
야, 더 올려온다, 올라온다. 야,
다야? <laughs>
더 벌어질 줄 알았더니. 그렇지, 그렇지,
와, 끈적하다. 우와. 뭐야.
그렇지. 이야, 아.
나이스.
봤지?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와, 찌올림 진짜 숨 넘어가네요.
야,
지금 한 목 정도 벌어졌을 때 챔질을 해도 고기는 다 달리겠지만, 저희는 오늘 이 본죽 낚시터가 이 찌올림이 밤에 그렇게 이쁘다고 해서 지금 찌를 한번 최대한 많이 좀 세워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마리수는 낮에 충분히 많이 잡았잖아요.
네.
예.
자, 갑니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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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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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 것도, 내 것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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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와. Nice.
야사, 야, 야, 둘 다 잘 태웠어.
Seven, seven. 좋았어요. 정말 이뻤어요.
야, 빠샤.
나이스.
야, 좋다, 좋아, 진짜. 이 한겨울에 하우스에서 이런 찌올림을 보다니. 먹고 있다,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이거. 그렇지, 그렇지.
와.
이야, 이거야, 이거야.
그거야? 오.
야, 진짜 멋지다, 멋져.
어우. 어우. 이야, 이건 잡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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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참았어.
<laughs>
막 기다리고 싶었는데 못 참았어. 야.
그 정도면 훌륭하죠.
자, 오늘 진짜 원 없이 손맛 보고 찌맛까지 충분히 봤으니까 현재 시각이 지금 9시가 다 돼가는 시간으로 이제 낚시터도 이제 문을 닫을 시간이 됐습니다.
네네. 그렇죠.
자, 그래서 요번 붕어 마지막으로 잡고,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자기가 잡았다고 해서 마무리하는 거야?
아, 그럼요. 그럼 당신 할래요?
<laughs> 아니에요.
아, 해봐요.
저도 오늘 원 없이 손맛 봤고 찌맛 봤어요.
<laughs> 아, 좋다. 뭔가. 자, 오늘 이천에 위치한 본죽 낚시터에서 식스님과 같이 정말 재밌게 낚시를 즐겼습니다.
아, 진짜 모처럼 만에 찌맛 진짜 진하게 봤어요.
예. 자, 낮에는 라이브 1, 2부를 돌리면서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면서 그리고 찌올림과 그리고 마리수까지 정말 재미를 많이 봤고요.
네.
그리고 원래는 2부하고 철수를 하려고 하다가 저녁 찌올림은 어떨까 하고 좀 기대를 갖고 오늘 밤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
네. 환상이었어요, 저는.
이건
불꽃놀이 한 기분? <laughs> 찌불놀이 한 기분으로 저는 이 촬영이 끝나고도 어떻게 보면 저의 놀이터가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예, 또 오고 싶어요.
저는 이 낚시터를 저번 주 금요일 날 와보고 두 번째지만 뭐 그때도 좋았고 오늘은 조금 더 좋았어요, 사실. 예, 조황이 더 좋았고 또 찌올림도 더 좋아서 개인적으로 이 낚시터를 자주 찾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또 이 낚시터의 수심이 대략 한 4m 한 5, 60 정도 되다 보니까 5, 60에서 끌어내는 그 붕어의 손맛 하나는 정말 일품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네. 네.
자, 오늘 이천에 위치한 본죽 낚시터 오늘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자, 저희는 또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븐피싱의 세븐과 자, 감사합니다.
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